주방의 참견 주방뱅크 맛의 비밀 풀어보는 순간 모든 재료가 춤추는 무대, 주방은 우리의 놀이터.
기름때 눌어붙은 그릇, 포크 사이사이에 낀 음식물, 컵 바닥의 물때까지. 아무리 고압수로 씻어도 완전히 안 지워지는 순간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셨을 겁니다. 이거 손으로 안 닦고는 답이 없나? 오늘은 솔질 없이도 틈새까지 세척하는 장비, 초음파 식기세척기가 도대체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지 현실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초음파 식기세척기는 물속에 고주파 진동을 발생시켜 미세한 기포를 만들어내는 장비입니다. 이 현상을 캐비테이션 효과라고 부르는데, 이 미세 충격이 그릇 표면과 틈새에 붙은 오염물을 물리적으로 떼어내는 방식입니다. 솔이나 물줄기는 결국 닿는 면만 닦입니다. 하지만 초음파는 물 전체에 전달되기 때문에 포크 사이, 컵 바닥, 접시 빗면, 요철, 필터망 안쪽까지 동시에 세정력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손으로 문지르기 힘든 구조일수록 초음파 방식이 더 강합니다. 단일 주파수를 사용하는 일반 제품과 달리 주방뱅크의 초음파 세척기는 국내 최초 세 채널 초음파 세척기로 이십팔 킬로헤르츠 모드는 일반적인 오염 식기에 적합하고 사십 킬로헤르츠 모드는 컵, 유리 등 파손 위험이 있는 제품의 기름기 등을 제거하며 오십오 킬로헤르츠 모드는 과일, 야채 등 농수산물 세척에 적합합니다. 버블 기능은 주방용품의 세척보다는 주방용품에서 떨어져 나오는 부유물질을 수면 위로 상승시켜 제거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으로 필터 막힘이나 잔고장을 사전에 방지하고 세제가 잘 혼합되도록 도와줍니다. 주방뱅크의 초음파 식기세척기를 사용할 경우 적정한 맞춤식 설계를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에나멜, 도기, 스테인레스 등의 간단한 식기를 취급하는 작은 업소는 초음파 세척기와 애벌 싱크대의 조합인 심플 타입. 두 번째, 고기구이, 중식당 등 찌들거나 눌러붙은 주방용품을 취급하는 업소에는 애벌 싱크대와 초음파 세척기, 헹굼 싱크대, 작업대의 조합인 더블 타입. 세 번째, 학교 뷔페 등 식기 회전율이 빠르고 다양한 주방용품을 사용하는 대형 업소에는 애벌 싱크대와 초음파 세척기, 작업대, 세척기 및 건조대의 조합인 하이브리드 타입으로 조합하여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국내 최초로 무선 인터넷 접속을 활용한 원격 관리 서비스로 갑작스런 기기 이상으로 제품 활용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즉시 대처해드립니다.
이렇게 나타난 문제 요인들을 데이터화하여 해당 매장만의 제품 사용 설정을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수조에 타공을 하지 않고 내장 방식으로 구성되어 누수 위험이 없고 외부 충격에 강하며 풀 칼라 대형 엘시디 장착으로 편리성을 강조하였습니다. 크기는 가로 육백에서 천오백 밀리미터, 깊이는 칠백 밀리미터, 높이는 팔백오십 밀리미터이며 원하는 크기로 주문 생산도 가능합니다. 초음파 식기세척기는 매출을 올려주는 장비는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 버리는 시간, 체력, 인건비를 조용히 줄여주는 장비입니다. 설거지 때문에 퇴근이 늦어지고 사람 더 쓰고 불만 쌓이고 있다면 초음파 세척기는 한 번쯤 검토할 가치가 있는 꽤 현실적인 선택지입니다.